KBS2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가 막걸리를 배경으로 다양한 인물들의 갈등과 성장을 그려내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드라마를 보다가 진짜 막걸리를 사러 갔다는 시청자 반응까지 나오면서 전통 막걸리에 대한 관심도 다시 높아지고 있는데요. 현재 드라마 속에서 출생의 비밀을 쥐고 있는 인물은 바로 장미애, 그리고 그녀가 벌인 아들로 가장 유력한 후보는 독수리 술도가의 막내 강수입니다. 하지만 아직 그의 출생과 관련된 의문이 풀리지 않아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더하고 있는데요. 장미애가 강수를 술도가에 두고 간 이유, 친부가 누구인지 이 모든 것이 아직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시청자들이 궁금해하는 장미애와 강수의 출생의 비밀, 그리고 광숙이 장수를 잊고 동석에게 마음이 기우는 과정을 예측해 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본 방송과는 다를 수 있으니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장미애의 남편 독구탁은 위기에 처한 독수리 술도가를 차지하려고 갖은 술수를 쓰고 있는데요. 하지만 장미애는 술도가를 건드리면 이혼할 각오하라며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실수도 많았던 장미애지만 지금은 술도가에 대한 애정이 분명히 있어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장미애는 왜 아기 강수를 술도가에 버리고 갔을까요? 그리고 강수의 친부는 누구일까요? 보아하니 현재 남편 독구탁은 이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는 듯한데요. 과연 이 비밀이 어떻게 밝혀질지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기대됩니다. 장미애가 예전에 독수리 술도가에서 경리로 일했다는 걸 보면 의심되는 사람은 술도가 사장 아니면 고자동일 텐데요. 얼마 전 장미애가 고자동을 마주쳤을 때의 반응을 보면 고자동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면 가장 유력한 사람은 술도가 사장인데요. 사실 장미애는 술도가 사장을 속으로 좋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함께 일하던 독구탁이 프리미엄 전통주에 첨가물을 넣었다 문제가 되면서 사장에게 크게 혼나고 결국 도망치려고 했죠. 장미애를 좋아했던 독구탁은 그녀에게 같이 떠나자고 제안하고 장미애도 계속 남아 있어봐야 상처만 받을 것 같았고 이참에 새 출발을 하자 하는 생각에 독구탁에게 격리장부와 통장을 쥐어주고 함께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떠난 지 얼마 안 돼서 장미애는 자신이 사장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걸 알게 되고 독구탁의 아이가 아니라는 걸 확신한 그녀는 출산이 가까워지자 친정에 가서 몸조리를 하겠다며 내려가고 결국 아이를 낳아 독수리 술도가 대문 앞에 몰래 두고 옵니다. 그리고 술도가 사장에게 전화를 걸어 대문 앞 아이가 당신 아들이니 잘 키우라는 말을 남깁니다. 결국 사장은 그 아이를 마치 주운 아기처럼 아무도 모르게 키우게 됐죠. 그 후 장미애는 남편 독고탁에게 아이를 사산했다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독고탁은 아이를 잃고 힘들었을 아내를 위로하며 살아가게 되고 그 후 다행스럽게도 예쁜 딸 세리를 낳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얼마 전 장수의 결혼 소식에 이어 사망 소식을 듣고 술도가를 찾아간 장미애는 대문 앞에서 고자동과 마주치게 되는데요. 장미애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모르는 고자동은 술도가에 막대한 피해를 끼치고 도망간 그녀를 기억하며 네가 어떻게 여길 나타날 수 있냐고 원망의 말을 퍼붓고, 이에 장미애는 그땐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다고 변명하며 답답해합니다. 이렇게 장미애가 떠날 수밖에 없었던 사연이 하나 둘씩 밝혀지면서 앞으로 이야기가 더 흥미롭게 펼쳐질 것 같은데요. 한편 남편 장수와 보낸 시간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를 최고의 남편으로 기억하며 술도가를 지켜내려는 광숙이 전 남편에서 새로운 남자 동석에게로 어떻게 마음이 옮겨가게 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더구나 얼굴 튼 지 며칠 안 된 시동생 4명까지 책임지겠다고 했던 그녀가 새로운 남자 동석과 사랑을 시작한다는 게 과연 시청자들에게 얼마나 공감을 얻을 수 있을지, 앞으로 이 부분을 작가가 어떻게 자연스럽게 풀어갈지 궁금해집니다. 광숙은 남편이 남긴 작업일지랑 책을 보면서 술 빚는 법을 하나하나 익혀가는데요. 시행착오도 많았지만 결국 전통주 장광주를 제품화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만만치가 않죠. 자금도 부족하고 품질 문제도 생기고 판로까지 개척해야 하는 상황에서 사업 초짜 그녀에게 하루하루가 버거운 시간이 이어집니다. 그때 동석이 마치 구세주처럼 광숙 곁에 다가가게 되죠. 사실 동석은 자신도 예전에 아내를 잃고 절망했던 경험이 있었기에 광숙의 아픔이 남일 같지가 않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위로해주고 싶은 연민의 마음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광숙의 밝고 강한 모습, 따뜻한 마음에 점점 끌리게 됩니다. 광숙 역시 동석의 진심 어린 배려와 따뜻한 위로 속에서 조금씩 새로운 감정을 느끼기 시작하는데요. 이 두 사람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변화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호텔 도어맨인 줄만 알았던 동석이 사실 LX호텔 회장이었다는 사실, 광숙이 이걸 알게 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도 한층 더 가까워질 것 같은데요. 게다가 동석이 장광주 시음회를 호텔에서 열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분위기는 더 달라집니다. 시음회 반응도 좋고 주문도 쏟아지면서 둘은 함께 성공의 기쁨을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서로의 감정도 깊어지고 마음의 벽도 하나씩 허물어질 겁니다. 처음엔 광숙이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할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동석이 진심으로 곁을 지켜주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며 점점 그를 받아들이게 되겠죠. 친구처럼, 든든한 보호자처럼 말이에요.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해 갈지 정말 기대됩니다. 술도가를 지키느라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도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광숙과 동석. 두 사람은 사랑을 잃은 아픔을 함께 나누며 점점 서로에게 위로의 존재가 되어갑니다. 이 드라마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가 아니라 상처를 극복하고 희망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서 진정한 관계의 의미를 보여줄 것 같은데요. 앞으로 광숙과 동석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장미의 출생의 비밀이 어떤 진실을 밝혀낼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주말 저녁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독수리5형제를부탁해. 다음 회가 벌써 기다려집니다.